안녕하세요. 영혼은 존재할까요? 네, 존재합니다. 영혼은 육체와 완벽하게 겹쳐서 존재하는 육체와 똑같은 모양의 진정한 나 자신입니다. 사람은 옷을 입고 살지요. 의복이 날개라는 말도 있지만 의복은 내가 아니라 의복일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육체를 입고 살지만 육체는 이 세상 살 때만 마치 옷과 같이 입고 있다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벗어버리죠. 죽음이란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가 버리는 현상입니다. 유물론자들은 정신이 물질 즉 육체로부터 생겨났다고 믿지만 이것은 매우 잘못된 오류입니다. 우리의 육체 속에 정신 기능을 담당하는 뇌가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정신은 뇌에서 저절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영혼의 존재를 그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영혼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증명했다는 말도 있지만 영혼은 3, 4차원의 물질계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4차원 초월의 영계에 속한 존재입니다. 우리 우주는 열 몇 개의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과학자들이 말하지요. 2차원인 면은 3차원 공간 속에 들어있지만 만일 2차원에 속한 존재가 있다면 그 존재는 3차원과 교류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드는 예가 있죠. 바닥을 기어가는 개미가 바닥에서 높이 떠서 날아가는 파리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서로 교류할 수도 없지요. 또 다른 비유를 들자면 그림 속의 떡은 2차원의 평면이므로 3차원의 사람이 그 그림 속의 떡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림 속의 초상화가 3차원 속으로 걸어 나올 수도 없지요. 마찬가지로 3, 4차원의 물질계는 4차원이 넘는 영계 속에 포함되어 있지만 기본적으로 물질 그 자체가 영계와 접촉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영계에 속한 영혼만이 영계와 접촉하고 신과 교통하고 귀신들과 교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혼과 영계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증명하기가 지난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과학은 물질계를 다루는 학문이지 영계를 연구하는 학문은 아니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후체험을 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존재와 사후세계의 존재를 말해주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5차원 이상의 영계를 경험한 후 다시 4차원, 시간을 포함해서 4차원 속으로 돌아와서 영계의 존재를 이야기했던 거죠. 이것은 마치 3, 4차원의 물질계에서 사는 사람들이 서로 대화하는 내용을 촬영해서 2차원의 평면 속에 재생하는 것과 흡사하다고나 할까요? 5차원 이상의 영계체험, 사후체험의 사례들은 무수히 많지만 하나의 예만 들어보겠습니다. 에마누엘 스베덴보리라는 스웨덴의 유명한 수학자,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17세기, 18세기에 걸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원래 과학자이자 수학자이므로 사고방식이 매우 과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부터 죽지 않은 상태로 영혼으로서 사후세계를 경험하기 시작했는데요. 그의 경험담은 책으로 출간되어 지금도 우리가 얼마든지 읽어볼 수 있죠. 그는 이미 죽은 영혼들과 저 세상에서 많은 대화를 나누고 그 사실을 책에 기록했습니다. 18세기 말엽부터 19세기 초엽에 걸쳐 살았던 인도의 전도자 썬다싱도 그런 식으로 사후 영계를 여러 차례 경험하고 그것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저는 다른 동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나이 21살 때 서울 사당동의 어느 교회에서 한 목사님의 사후 체험담을 직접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군종 목사이셨는데요. 신혼 6개월 때 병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사망할 당시 몸에는 붕대가 칭칭 감겨져 있었고 배에는 길다란 수술 자국이 있었습니다. 그는 직접 옷을 들어 올려서 자기 배에 긴 수술 자국을 보여주면서 이야기했는데요. 그의 목숨이 끊어지자 신혼 6개월 된 그의 아내는 당연히 그의 시신을 붙들고 통곡했습니다. 그때 몸을 빠져나온 그 목사님의 영혼은 바로 그 곁에 있었습니다. 자기가 자기 죽은 시신도 보고 있고 자기 아내가 시신을 붙들고 통곡하는 모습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희미하게 보이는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우리 눈으로 이렇게 보듯이 뚜렷하게 다 보여요. 바로 옆에서. 오히려 육체의 눈보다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영혼의 눈은 육체의 눈보다 더욱더 뚜렷하게 시력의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더욱 뚜렷하게 인식되고 감각도 육체 때보다 그 오감, 시각이라든가 청각, 다른 지각력 이런 감각이 월등하게 고양되기 때문에 선명하게 바로 옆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바로 옆에 있는데 아내가 자기 시신을 붙들고 통곡하니까 내가 여기 뻔히 옆에 살아있는데 아내를 말리지 않겠어요? 여보, 나 여기 있으니까 울지 마. 그러면 우리의 기대 같으면 아내가 깜짝 놀라서 돌아보고 어? 당신 거기 있었어? 난 죽은 줄 알았잖아. 그렇게 말할 것 같은데 자기가 아무리 말해도 그 아내가 자기 말을 못 듣는 거예요. 자기는 분명한 목소리로 아내 귀에 대고 말하는데 못 들어요. 아내를 만집니다. 여보, 나 여기 있어. 울지 마. 그런데 자기의 손길을 못 느껴. 그 손으로 만지는데 실상 만져지질 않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가 육체를 만지면 만져지잖아요. 이렇게 만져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만져져. 허공을 젓는 것 같이 쑥 빠져나가 버려요. 그러니 얼마나 놀라요. 자기는 분명히 있어. 자기 몸도 있고 자기 손과 발이 무슨 안개처럼 흐릿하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안개처럼 흐릿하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육체 살아있을 때와 똑같아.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의 몸을 만지니까 안 만져져. 쑥 빠져나가 버려. 그러니 얼마나 소스라치게 놀랍니까. 자, 그때 하나님께서 그 군목님에게 천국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천국으로 데리고 들어간 것은 아니고요. 그냥 천국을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셨는데 얼마나 얼마나 황홀하고 아름다운지 이루 필설로 형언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저히 인간 세상에는 그 아름답고 황홀한 광경을 표현할 단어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는 그와 똑같은 사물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인간이 그런 개념을 나타낼 단어와 표현을 만들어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걸 표현할 말이 없는 겁니다. 너무나 너무나 황홀하고 아름다워. 기가 막혀. 그때 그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저 좋은 천국에 들어가게 됐으니 정말 예수 믿기 잘했구나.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게 불행일까요? 다행일까요? 얼마 후 그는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치유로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가 깨어나 보니 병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죽은 시신을 덮어놓고 병실에 누가 있지 않았던 거죠. 아내도 간호사도 없었죠. 그는 온몸을 붕대로 감은 채로 그 병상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아마도 저녁 때였던 것 같습니다. 간호사들이 근무하는 곳으로 가니까 그를 본 간호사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비명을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분명히 좀 전에 죽은 사람인데 그래서 덮었는데 죽은 사람이 걸어왔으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너무 놀란 나머지 침대 속으로 기어 들어가고 하여간 사람들이 혼비백산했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그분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그와 아내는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당연히 아내는 너무나 기뻐서 울었고요. 그럼 그 목사님은 왜 울었을까요? 너무 기뻐서요? No. 아직도 저는 그의 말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는 너무나 슬퍼서 울었답니다. 그 좋은 천국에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이 세상의 고달픈 삶으로 돌아온 것이 너무나 슬펐다. 그렇습니다. 천국을 구경하거나 영으로 천국에 가서 천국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이 세상으로 절대 다시 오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살아있는 완전한 영혼이고 완전한 인간이고 또 슬픔과 눈물, 세상의 고통 고난은 전혀 없고 오직 기쁨, 행복, 영광, 사랑, 황홀함만이 가득한데 무하로 미쳤다고 다시 이 세상에 돌아오고 싶어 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도 환경이 아주 열악한 나라에 가서 생활하면 너무 고생스럽잖아요. 그런데 그것과는 비교가 안 돼요. 천국과 이 세상의 삶. 천국과 세상을 비교하면요, 세상은 마치 지옥과 같아요. 그런데 세상을 지옥과 비교하면 이 세상은 천국과 같습니다. 그만큼 지옥은 사람이 갈 수가 없는 것이고 견딜 수가 없는 것이고, 천국은 그만큼 세상과 질적으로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죄송하지만 저 자신도 잠시 동안 심령으로 천국을 경험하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일생 동안 24시간 내내 머리는 산발한 채 얼굴은 때국물이 줄줄 흐르고 옷은 누더기 옷을 걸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밥을 얻어먹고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평생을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내가 방금 경험한 그 천국을 계속 24시간 내내 그 속에 들어가 있을 수만 있다면, 그 천국이 내 마음속에 그렇게 계속 경험될 수만 있다면 나는 그것을 선택하겠다. 그렇게 사는 쪽을 선택하겠다. 성경도 영혼의 존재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성경을 읽어보세요. 특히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은 영혼이 사후에 어떻게 되는지를 명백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영혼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방금 전에 말했듯이 육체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몸이 있고 머리, 이목구비, 손발 모든 게 다 있어요. 완벽한 인간이에요. 영혼이 무슨 흐릿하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눈에나 귀신이 가끔 흐릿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영안이 열리면 흐릿하게 보일 수도 있죠. 그러나 영혼 그 자체는 절대 이렇게 흐릿한 존재가 아닙니다. 똑같아요. 육체와 똑같이 이렇게 똑똑해요. 그래서 일단 사람이 죽어서 사후세계로 들어가면 가장 놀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죽지 않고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면 모든 게 끝이고 생명이 소멸되어서 아주 없어진다고 평소에 믿었던 사람들은 사후에 가장 크게 대경실색하면서 자신이 세상에서 얼마나 무지했던가에 대해 한량없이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절대로 그렇게 무지하고 부끄러운 자가 되지 마십시오. 사후에 천국에 들어간 영혼들은 매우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합니다. 늙고 병들고 추한 그런 얼굴이 아니에요. 천국에는 늙은 노인이 없습니다. 다 청춘입니다. 이건 동화가 아니에요. 왜 그렇게 될까요? 영혼의 상태, 즉 마음 상태가 그 아름답고 찬란하고 황홀한 천국에 맞도록 이 세상에서 아름답게 선하고 아름답게 예수님을 믿어 조형된 만들어진 사람들, 영혼의 상태가 그렇게 만들어진 사람들은요, 영혼 자체가 극히 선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영혼의 얼굴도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반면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은 그야말로 얼굴이 처참하게 일그러집니다. 왜냐하면 심령의 악한 상태가 영혼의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요, 마음속에 칼을 갈고 있어도 얼굴에 웃음을 띌 수가 있습니다. 내면과 외면이 같지 않죠. 그러나 이 세상을 떠나간 영혼들은 육체가 없기 때문에 영혼의 모습이 그대로 얼굴에 바로 나타납니다. 추하면 얼굴이 추하게 나타나고요. 영혼이 아름다우면, 심령 상태가 아름다우면 얼굴이 아름답게 나타나요. 그래서 천국에 간 영혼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서 매우 아름답게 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간 영혼들. 영혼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물론 최초의 인간 영혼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영혼은 사후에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간다고 성경이 가르쳐줍니다. 영혼은 죽을까요? 죽지 않습니다. 더 이상 죽음이 없습니다. 영혼의 불멸을 고대 그리스인들도 잘 알고 있었죠. 영혼은 영원히 존재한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당신도 예수님을 믿어서 그 황홀하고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싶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